예.
그 흡선 덕에 암 걸린 그 발견된 덕에 기타 등등 그동안 68년 동안 써먹더니 아픈 데가 많이 있었는데 싹 다 나아졌어요, 거짓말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반대의학의 저자이자 흡선치유법의 계승자인 이현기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나서 먹고 마시고 호흡하는 것 어느 하나가 안전한 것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모두 체내에 흡수되어 독성물질로 자리 잡게 되고 그것이 누적되면 반드시 병을 일으킵니다. 모든 질병의 원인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염증입니다. 그러한 염증만을 빨아냄으로써 사람이 다시 살아나고 질병으로부터 해방되고 하는 그런 숱한 사례들은 이미 흡선치유닷컴이나 흡선자가치유 공동체 네이버 밴드에서 수백 건이나 올라와 있습니다. 흡선치유는 그러한 체내에 있는 염증독을 몸 밖으로 빨아냄으로써 암까지 치유된 사례들이 여럿 있습니다. 자질구레한 질병부터 시작해서 중대한 질병까지도 병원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가족이 합심이 되어서 치료를 해내는 방법입니다. 오늘 박인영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방광암 6개월 만에 완치된 사례입니다. 오늘 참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우리 박인영님과 김복심님께서는 참 자연의학으로 스스로의 방광암을 극복하신 분입니다.
처음에는 <clears throat> 방광암일 것이라는 상상도 안 했고요.
네.
만성 설사병 때문에 늘 병원에 들락날락 했는데 그 과정에 한 2년 전부터 약 한 2년 됐지 아마 한 1, 2년 전부터 오줌 눌 때 오줌 좀 따끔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도 뭐 회사를 생각하고 늘고 그 한 1년, 2년 세월이 지냈어요.
네. 네.
그런데 세월이 가서 어느 날 한 번은 하루 종일 자는데 뭐 오줌 노는 그 일어나는 횟수가 하루 종일 한 5번, 난 최고 심할 때는 하루 종일 한 10번 일어났어요.
네. 와.
5시간 자는 동안에 한 30분에 하면서 내 체크를 했거든.
예. 그럼,
그 과정을 왜 체크를 했냐면은, 오줌 좀 따끔거린다고 비뇨기과 병원에 갔더만은, 비뇨기과 그 선생님이 나이가 들어서 그 전립선 쪽에서 오는 게라고 별거 아니라고 하면서 그 약을 한 달치 먹었거든요.
예.
그래, 한 달 약을 먹는데도 별 차도가 없더라고.
예.
그랬는데 그 약을 한 달씩 먹고 두 달씩 주는 걸 갖다 이제 그때 두 달치 시작할 때 이제 설사병 때문에 이제 그 내과 병원에 갔었는데 그 원장님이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니까 소변 검사부터 한번 해보자고 하더라고. 혹시나 뭐 다른 데서 원인을 찾아야 되겠다 하면서.
예.
그래서 소변 검사를 했는데 그 원장 의사 선생님이 소변 피가 섞여 나온대요.
예.
그 내 눈에는 피가 한 번도 못 봤더니까 눈에는 안 보여도 현미경상으로 나온다고 일단 한 3일치 약을 지줄 테니까 그걸 먹고 다시 한번 더 해보자고 그러더라고.
아, 예. 예.
그 내 속으로 무슨 뭐 설사병인데 뭐 소변 검사를 하는 거 의심이 들지만 것도 있어서 선생님 하러 공개네. 그래서 또 이제 약을 먹고 나서 또 하니까 이제 염증, 그때 이제 염증이 있대요. 방광에 염증이 있다고. 염증은 잡혔는데 피는 더 많이 나온대 또.
아, 예. 아, 그랬구나.
내과 의사 선생님이. 그렇다면 그 상위 병원 한 가보라고 하면서 그 무슨 소견서를 써주대요.
예.
가자마자 이제 그 내시경을 해보자고 하더라고.
예.
그 내시경을 하니까 내가 눈으로 옆에서 누워서 봐도 지 사람도 같이 갔었지만 눈으로 봐도 방광 아이만 뭐 보다 못 하겠더라고요. 흐물흐물흐물 해가지고 그 사진을 보니까 그 안에 그 내시경을 갖고 보니까 내가 누워서 봤거든요.
아, 모니터에 나타나는 게
모니터에서 봤거든. 징그러울 정도 보기가 흉하더라고.
사모님도 같이 보셨죠?
같이 봤지.
응, 같이 봤어.
그때가 언제?
그게 그 작년 4월자쯤 됐을 겁니다.
예.
그래 일단 조직을 떼가 보냈다고 하더라고.
<laughs> 예.
그 일주일 뒤에 보러 오라고 하더라고. 그 일주일 뒤에 갔더만은 암이 맞대요. 판정, 어딘 그 서울에 보냈다고 하더만은 결과가 왔는데 암이 맞대요.
예. 예. 예.
그래서 수술을 할게라고 이제 모든 이제 뭐 마취과에다 가서 뭐 검사하고 호흡기 가서 검사하고 뭐 검사 과정이 많더만은 그 검사 과정 싹 다 마쳤어요.
예. 예.
그래서 날짜가 이제 한 이틀인가 며칠 안 남은 수술 날짜가 며칠 안 남았었는데 마음이 이제 바뀌는 게 아니라, 그리고 왜 바뀌냐면은 환자들 같이 병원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옆에 사람이 저 사람이 또 한 사람 자기는 열 몇 번?
예.
16번 했대.
16번 수술번 했다.
65살인데.
65살인데
똑같은 방광암.
예, 방광암인데.
방광암 때문에 같이 비뇨기과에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순서 기다리는 찰나에 네 아저씨는 어째가 와서 물으니까 나는 방광암 때문에 왔는데 수술을 지금 오늘 16번 하러 왔다고 그러는 거야. 내 상식으로는 도저히 그걸 그래 하고 되는 게 아닐 것 같더라고.
예.
그러면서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
예.
그럼 16번이나 했던 그 사람, 나 한 번만 내시경 한 번만 하고 나게 죽겠던데 맨날 며칠로.
예.
10번도 아니고 16번 사는 그 사람 얘기 듣고 나고 하나 놀라더라고. 근데 어찌 이걸 평생을 병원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아, 수술은 아니다.
예.
그런데 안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 싶어갖고 동생 생각이 퍼뜩 나는 게라.
예.
흡선, 이게. 그것도 흡선인 것도 몰라고 나 뭐, 모르고 부항 뜨는 게겠지. 나는 부항이겠지.
예. 예.
그럼 그걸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동생한테 이제 전화를 했지.
예.
분명 그 형님 그 암이라고 하는데 이 뭐 수술해야 될 게 아닌 것 같다. 그래 뭐 다른 요법을 찾아야 되지. 그 친구가 그분 누구 있다면 안 만나게 네가 그게 주선을 해도록 했는 게 만나게.
예. 예.
내가 그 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안 하려고 했는데 한 5일 정도 하고 한 일주일 채 못 됐는데 한 5일 정도 일주일 정도 하고 나니까 내가 느낌이 다르더라고.
예.
몸이 따끔따끔 하던 게 없어지고 오줌 누는 횟수가 하루 종일 이제 10분에서 뭐 8분, 7분,
예. 예.
몸의 변화가 이제 오는 게 한 일주일 하니까.
5분 변화가 자꾸 내가 오고 오줌 누는 게 택시 운전을 하면서도 시시만 뭐 한두 시간 만에 가서 또 시간 오줌 누고 가야 되는 귀찮아 죽을 지경인데 그 오줌 누는 횟수가 이제 자꾸 줄어드니까 아 이게 뭐가 있다 야 내 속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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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분명히 뭐가 있다. 약은 아무것도 항약은 하나도 안 먹는데 오로지 죽으면 그거 시킨 대로 죽으면 그거 하고.
예. 예. 그래서 흉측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처음에.
아이고 징그럽지 진짜
아우, 맨 처음에는
예.
냄새니 뭐.
그냥 진짜 흉측했거든요.
예.
예.
진짜 솔직하게 말은 안 해도.
예.
그런데도 이제 자기 스스로 뭔가 변화가 있고 그런 그게 있으니까 그게 진짜 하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예. 예. 예.
막 온천지 막 그걸 하는데 고름 덩어리에다가 또 뭐 피 덩어리에다가 뭐 또 뭐랍니까 그
예. 고름 덩어리죠. 피고름. 예.
그
젤 덩어리 같은 거,
젤리 덩어리 등
독소 뭐
누런 독소들이
예, 예. 그런데 이제 그게
기타 등등.
뱃속에서 막 다 끌어나오죠, 이제.
예, 예.
방광에서 이제.
맞아요. 그래 놓으니까 내가 해도 일단 본인은 엄청 고통스러워요.
예. 예.
우리가 봐도 그냥 막 30분 내지 40분 딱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온열기구로 갖고 그냥 좀 더 하는데 너무 고통스럽겠지만 차도가 있고 좋다는 걸 자기가 느끼는 걸 또 내 눈으로 보니까 아, 이거는 고통스러워도 이건 앞으로 좋은 일이 있을 기라고 보고 그 믿음을 가지고 선생님을 믿고 무조건 시킨 대로 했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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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대학병원에 예약 날짜, 수술 날짜는 다 취소시켜버리고.
그리고 3개월 뒤에 이제 요걸 한번 찍어 보니까
3개월 뒤에 이제 어디서 찍었죠? 이제 그
그 부산에
부산에
별빛 방사선 영상의학과에서 그 촬영을 했는데 그게 언제죠?
영상의학 그래서 처음에 이제
몇 개월 만이죠?
맨 처음에 흡선 시작할 때 시작하는 날 어떻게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날 가서
예, 예, 예.
상태
촬영을 했고
예, 그렇죠.
5월 30일, 1차가
예.
뭘 그리 세 번 해.
5월 30일, 2차가 8월 30일, 3차가 11월 13일, 이번에 4차가
예. 예.
아, 맞네.
2019년 3월 13일, 4개월 만에.
예. 아, 예, 정정하겠습니다.
예.
4개월 만에 그래서 점점점 없어짐을 보였죠.
그러죠.
그럼요, 그럼요.
없어진다, 없어진다 하고
그 원장님이 무슨, 자기가 나서면 막, 이거 축하하면서 무슨 이런 일이 있나 이러더라고.
그 의사 원장 선생님 뭘 하십니까? 예.
무슨 세상에 이런 일이냐고, 원장님.
기적이라대, 기적.
무슨 이런 일이 있냐고 하면서 뭘 어떻게 했어요? 하면서 막.
예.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진짜 나서서, 뭐, 얼굴로 보다 뭐, 내보다 얼굴이 더 좋네요. 하면서 암 환자가 무슨 내보다 얼굴이 더 좋아졌다 하면서 막, 그 양반이 해도 웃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빨리 가갖고 선생님한테 고맙다고 인사하라고.
그 빨리 가서 이제 흡선 선생님한테 감사하다고 빨리 가서 인사하시오 하면서 그 원장님이.
예. 예.
그 이제 흡선 덕에, 암 걸린 그 발견된 덕에, 기타 등등 그동안 68년 동안 써먹던 게 아픈 데가 많이 있었는데
흡선 덕에.
예.
싹 다 나아졌어요. 거짓말매로.
어디가 구체적으로 어디가?
요 등, 부산 살 때 한 30년 전에 교통사고 나가고 서면서 크게 병원에 한 넉 달 누워 있었는데 다 났었는데 그 한 군데가 빼가 뭐 잘못했는데 안 낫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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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아파서 맨날 이래야 되고 막 뻐근한 게 막 특히 비 오면 눈 오고 하면 더 죽으려고 하고 약을 먹어도 안 되고 발라도 안 되고 그럼 수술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관계 이 택시 운전을 하니까 그 수술 날짜 잡아야 되고 또 돈도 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잘 일 찾는 찰나의 흡선을 만났는데 그것까지 싹 등록한 거 그거까지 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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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것까지 나와버렸다.
치질도 났다며.
다 그 치질도 있었는데 치질도 또 나서 비르고 그리고 이거 최고 좋은 게 어깨 나서 비른 거 하고 그
예. 음,
그리고 다리 저 하지 정맥류도 좀 있었다더라고.
교통사고 난 거.
음,
근데 그런 거 다 좀 많이 발라줘. 하여튼 기타 듣다 보면 여러 가지야. 또 거짓말처럼.
하지정맥류는 혈관이 튀어나온 게 좀 들어갔습니까?
예, 예, 많이 없어요.
좀 들어갔어요. 이거 많이, 많이 없어졌어.
그전에는 많이, 많이 뿔뿔 했거든.
이거 많이 그랬는데 무슨 많이 폐접히고 많이 쫓겨 남았어요, 이쪽에.
예. 예.
희한하대.
두 분께 흡선을 지도하고자 했던 마음이 있습니다. 그 대상으로서 아, 이분들은 나을 수 있겠다 하는 것은 첫째가 우리 박인영님께서 굉장히 긍정적인 사고방식, 어둡거나 부정적인 사고방식은 일체 없는 분이라는 거.
음, 음,
그리고 두려움 자체가 없다. 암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를 않았다.
음.
이것이 내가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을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독소들을 보고 그렇게
맞아.
예, 예, 맞아.
판단하시고 스스로가 이거 바로 나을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늘 감사합니다.
예.
멀리서 오셔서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